So computers have gone through many cycles of evolution uh, over time. Uh, a lot of these calculations that the computers are doing, humans used to do, and over time that gets taken over by machines as technology improves. Uh, as we build these machines, they're always here to serve. Uh, humanity. So, we want robots that can help people. Uh, in the data center, it's exactly the same way. So, uh, in the future, what we see as the ultimate expression of robots is something that can allow this data center to look like a machine that can take care of itself. Now, we're just on the first step towards doing that right now. HRI가 휴먼 로봇 인터랙션의 약자거든요. 사람들과 같이 생각하면서 그 로봇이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하고 편하게 같이 지낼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을 연구하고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근무자들이 하루의 일과를 어떻게 보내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문제들이 발생하는지 데이터 센터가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정의하는 과정이 되게 오래 좀 걸렸고요. 데이터 센터 자체가 굉장히 크고 규모가 넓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사람들한테는 힘든 일이 돼요 사람들이 이제 일을 하러 갈때 맨몸으로 가는 게 아니라 서버를 가지고 가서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하드디스크 같은 부품을 교체할 때 들고 가는 일을 하는데 맨몸으로 가더라도 로봇이 모든 일할 준비를 갖춰 놓고 기다리게 되는 거죠 정밀하게 뭔가 조작해야 된다 정확하게 판단해야 되는 부분은 근무자들이 직접 하고 대신 매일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것, 아니면 특별한 기술 없이도 단순히 이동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로봇이 담당을 해서 둘이 이 협업을 잘 하게 되면 기존에 사람들만 운영하던 그런 데이터 센터보다 좀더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될 거라고 보여요. Uh, so the humans can move on to more creative things that are probably more interesting or more creative. Uh, for them to do. And the robots can take over a lot of the physical labor or things that are very, very repetitive uh, for humans. Uh, these days, Naver Labs is focused on building robots that can serve uh, people. Uh, we're actually targeting more efficient use of resources in the data center. So, how can we help uh, the workers be faster and better at their jobs? 로봇을 똑똑하게 만들려면 로봇 스스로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잘 알아야 되는 게첫 번째고요. 내가 어디 있는지를 알면 그 다음에 주변 상황을 이제 판단을 하면서 이동을 해야 되는 두 가지 핵심 기능이 클라우드에 있어야 돼요. 네이버랩스가 개발하는 아크라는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두 가지 역할을 클라우드에서 담당하도록 해주는 플랫폼이에요. 아크는 AI 로봇 클라우드의 아크라고 지었습니다. 세컨디시 같은 경우는 로봇이 이용해야 되는 시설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게이트 같은 경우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로봇이 어딘가에 물품을 이동하거나 하려면 그런 시설물들을 자유롭게 잘 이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이제 시설물과의 연동이나 로봇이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들도 아크의 담당이고요. 네이버 앱스에서 개발하고 있는 알트는 기존의 네이버에서 하고 있는 다양한 온라인 서비스를 실제 물리적 공간으로 확장할 수 있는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여 만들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도시 또는 이러한 공간을 수평으로 확장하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로봇과 자율주행 기술을 활용하도록 이러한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